수입 맥주가 이른바 네 캔에 만 원 마케팅으로 국산 맥주보다 더 싸게 팔릴 수 있었던 이유는 술에 붙는 세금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술에는 판매 가격이나 수입 가격에 따라 세금을 매기는 이른바 종가세 방식이 적용됐는데 국산 맥주와 수입 맥주의 과세 표준이 달라 수입 맥주가 더 적은 세금을 냈던 겁니다. 국산 맥주는 제조 원가와 관리비, 이윤까지 더한 가격에 세금이 붙는 반면 수입 맥주는 신고한 수입 가격에 관세만 붙은 채로 세금이 매겨졌습니다. 이에 따라 이천십오 년 팔 점 오 퍼센트에 불과했던 수입 맥주의 시장 점유율은 지난해 이십 점 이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정부는 이 같은 형평성 문제를 바로잡기 위해 주세 체계를 술의 양이나 알코올 도수를 기준으로 세금을 매기는 종량세 방식으로 바꾸기로 했습니다. 종량세는 우선 맥주와 막걸리에만 적용되고 세율은 매년 물가에 따라 조정됩니다.
맥주하고 탁주부터 우선 종량세로 전환을 하고 여타 주종은 음, 그 지금 이번에 종량세로 전환하면은 그 전환 효과라든지 음주 문화 변화, 요새 혼술을 많이 하고 또 고도주에서 저도주로 소비가 바뀌는 이런 추세 등 이런 것들을 감안을 해서 향후 업계 의견을 충분히 수렴해서 추진을 하려고 합니다.
종량세 도입으로 캔맥주 세금은 리터당 천칠백오십팔 원에서 천삼백사십삼 원으로 내려가고 수입 맥주 중 고가 제품도 세금이 다소 줄어듭니다. 반면 생맥주의 경우 현행 팔백십오 원에서 천이백육십 원으로 세부담이 크게 늘어나는데 이에 정부는 생맥주 세율을 이 년간 이십 퍼센트 경감해주기로 했습니다. 이번 개편안의 국내 맥주업계는 신규 설비 투자가 확대되고 일자리 창출 효과도 있을 거라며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 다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물가에 따라 세율이 결정되기 때문에 물가가 오르면 술 가격도 오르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옵니다. 정부는 이번 주세 개편안을 올해 정부 세법 개정안에 반영해 오는 구월 국회에 제출할 계획입니다.
기본 원칙에 부합하고 업계 의견을 고려해서.
티비에스 백창은입니다.